안녕하세요. YONSEI SARANG HOSPITAL 정형외과 전문의 정재현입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무릎 질환은 나이가 들어야만 생기는 질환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최근 20, 30대 환자분들이 관절안 물렁뼈가 손상되는 연골연화증으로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릎 전체 질환을 놓고 봤을 땐 아주 초기 질환이라 해당되지만 발병 연령이 매우 낮고 또 방치할 경우에 언제든지 퇴행성 질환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어서 빠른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릎의 관절염의 시초, 연골연화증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무릎의 해부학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무릎은 대퇴골과 경골, 그리고 앞쪽에 슬개골, 이렇게 세 가지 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슬개골의 생김새나 기능에 대해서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슬개골은 생체에 있는 가장 큰 종자골로서 위로는 대퇴사두근, 그리고 아래로는 슬개건을 통해 연결이 되어 있고, 이 슬개골이 도르래 작용을 통해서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할 수 있게 합니다. 이제 우리 몸의 하중은 이제 체중이 이제 자세에 따라서 무릎에 걸린 하중이 변경이 되게 됩니다. 서 있을 때는 대퇴골과 경골의 대부분의 하중이 실리게 되는데, 무릎을 구부리게 되는 경우에는 슬개골에도 하중이 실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연골연화증이란 대체 무엇일까요? 쉽게 표현을 하면 뼈를 덮고 있는 딱딱해야 할 연골이 노화 등에 의해서 연골 안에 있는 수분이 빠지거나 아니면 크게 외력을 받는 경우에 연골이 말랑말랑해지거나 손상되는 그런 질환을 말합니다. 주 증상은 염증에 의해서 무릎 자체가 붓고 가만히 서 있을 때는 통증이 그렇게 심하진 않지만 무릎을 굽히거나 아니면 다리에 힘을 줄 때 통증이 더 악화되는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이 앉았다 일어났다 많이 불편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데요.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자세뿐만이 아니고 아마 조금 오르막길을 오르는 거, 그리고 내리막길 내려가는 그런 자세 등에서도 이제 연골연화증으로 인한 무릎에 시큰거리거나 그런 아픈 증상을 호소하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올라가는 것보다는 내리막길, 계단 내려가는 그런 자세에서 약하든 강하든 힘이 전달이 되게 되면 이 두 뼈 사이에 마찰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누적되게 되어 연골, 뼈를 덮고 있는 연골이 손상이 되게 됩니다. 연골 자체에는 이제 통증을 담당하는 신경섬유는 없는데 흔히 말하는 완충작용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충격이 이 뼈로 직접적으로 전달이 되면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환자분들은 20, 30대부터 50, 60대 뭐 이렇게 연령대는 다양한데요. 이제 연골연화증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연골이 약해져 있는 상태를 이제 통칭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젊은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골의 결손보다는 아무래도 연골이 좀 말랑말랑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의 안쪽에 연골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슬개골과 대퇴골이 관절하는 요 활차구 같은 곳에 연골이 결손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무릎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기간이 길어지고 생활습관 그리고 근육량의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년 이후의 여성에서는 호르몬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발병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년이 아닌 20, 30대에서도 안심할 수는 없는데요. 무릎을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축구나 그런 격한 운동을 한다든지 다리를 꼬는 그런 잘못된 자세, 그리고 이제 소인에 따라서 X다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휜 다리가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연골연화증은 이제 완치는 어렵지만 증상의 개선은 가능한 질환입니다. 한번 손상이 된 관절 연골의 경우에는 회복하기는 어렵습니다. 연골 손상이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수술적 치료를 요하는데, 연골 손상의 초기에는 운동치료, 그리고 주사, 진통소염제 등의 보존적인 치료로 증상을 많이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좀 많이 아프게 되면은 평상시 활동이나 운동의 강도를 낮추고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릎 주변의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무릎의 해부학이라든지 체중 같은 그런 역학에 대해서 좀 설명을 더 드렸던 것 같고, 그래서 조금 딱딱하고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무릎의 질환은 이제 단순히 중년 이후의 질환은 아니다. 젊은 사람들도 해당이 많이 되고 실제로도 진료실로 젊은 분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젊은 분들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그런 거에 대해서 따로 또 추가 댓글을 통해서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연골연화증의 단계, 그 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YONSEI SARANG HOSPITAL 정형외과 전문의 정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니.
편집할 수 있어요. 네.